산에서 쓸려 내려온 토사로 마을이 온통 쑥대밭이 됐습니다. 진흙더미와 함께 커다란 돌덩이와 뿌리째 뽑힌 나무들이 주택과 차량을 덮쳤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전국의 산사태는 천이백여 건, 피해 면적도 삼백 헥타르를 넘어서는 등 십 년 평균 대비 삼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칠, 팔월 국지성 집중호우가 잦았던 중부지방의 피해가 컸습니다. 산림청이 장마철을 앞두고 산사태 취약지 등 이만 구천여 곳을 집중관리지역으로 정했습니다. 태양광 시설같이 인위적 지형 변화가 있는 곳을 산사태 위험지도에 반영하고 행안부와 국토부가 관리해온 급경사지와 도로 비탈면 사만 팔천여 곳을 산사태 정보 시스템과 처음 연계해 위험지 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주민 대피 시간 확보를 위해 산사태 예측 정보를 기존 이십사 시간 전에서 사십팔 시간 전으로 앞당겨 제공합니다.
산사태 위험주의보, 경보를 내릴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갖고 또 지역 주민에 대해서 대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가질 수 있어서.
드론을 활용해 산사태 피해 지역을 전자지도로 만들어 지속적인 관리도 할 방침입니다.
각 유관부처, 그다음에 지자체 유기적인 협력을 가장 중요하고 있고요. 아이씨티 기술을 이용한 보다 과학적인 기술을 통해서 산사태 예방 철저를 기하겠습니다.
산림청은 또 산사태 안전재난 문자를 보낼 때 대피 시기와 장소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장훈입니다.